이번 시간에는 세례 요한이 배도하였는가에 대해서 세례 요한은 천국에 가지 못하였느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곳이 통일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이엠에스라고 하는 정명석 집단이 있고 또 신천지가 있고 수많은 이단들이 세례 요한은 구원을 받지 못했다, 배도하였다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배도 멸망 구원을 신천지에서 주장을 하는데 사람들은 누구나 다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모두 배도라고 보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은 사람들이 죄를 짓는 것을 다 배도라고 보면은 구원받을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자, 성경은 이렇게 합니다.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않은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범죄하지 않는 사람은 없사오니 또 다 치우쳤으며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이거를 배도라고 해석을 하면은 구원받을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것이죠. 자, 세례 요한에 대한 이단들의 주장이 몇 가지가 있는데, 오겠다고 예언된 엘리야가 세례 요한으로 왔다는 겁니다. 아, 물론 이것도 성경적입니다. 그런데 오겠다는 엘리야가 다른 사람, 엘리야가 오지 않고 세례 요한이 왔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오신다고 하는 재림 예수가 예수님이 아니고 다른 사람으로 올 것이다. 이것을 얘기하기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고 했으므로 세례 요한은 천국에 가지 못하였다. 자, 성경에 이제 앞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가 세례 요한보다 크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천국에 가지 못했다. 구원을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그 이유가 뭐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의심했다는 겁니다. 자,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서 세례 요한은 죽습니다. 근데 세례 요한이 제자를 보내가지고 예수님에게 오시겠다고 하는 메시아이냐라는 것을 확증하려고 질문을 합니다. 자, 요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의심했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배도한 것이다. 구원받지 못했다. 또 네 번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비난하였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많은 이단들이 엘리야와 세례 요한을 동일시할까요? 아까도 말, 잠깐 말씀드렸죠. 오시겠다, 오겠다고 한 엘리야가 세례 요한의 다른 사람으로 왔다. 그러니까 재림 예수도 다른 사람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림 예수와 재림 예수를 구별합니다. 초림 예수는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이고 다른 이 재림 예수는 다른 사람이 온다는 겁니다. 요걸 짜맞추기 위해서 온다고 예언된 엘리야도 세례 요한으로 왔지 않느냐. 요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이 그렇다면 만일 엘리야와 세례 요한이 동일 인물이 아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영이 들어온 것이다. 세례 요한에게 엘리야의 영이 들어온 것이다. 그렇다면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나타나오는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엘리야는 세례 요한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엘리야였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냐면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초막 셋을 짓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세례 요한을 위해서 뭐 짓겠다는 얘기였습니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게 통일교의 원리강론에 나오는 그 부분입니다. 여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엘리야가 세례 요한에게 재림하여 그로 하여금 자기가 지상에서 다 하지 못하는 사명까지 대신 이루도록 협조함으로써 재림 부활의 목적을 달성코자 하였으므로 사명으로 보면 세례 요한의 육신은 곧 엘리야의 육신의 대신도 되었었기 때문이다. 자, 온다고 하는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의 육신으로 왔다는 겁니다. 엘리야의 영이 세례 요한으로 와서 대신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아까 얘기했던 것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재림 예수가 예수의 영이 다른 육체로 온다. 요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자, 그러면 성경에 말라기야 여기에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세례 어, 사명으로 보면 세례 요한이 뭐 어? 대신 이루도록 협조했다. 자, 말라기에 대해서 말라기 사 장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사 장 육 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께로 돌이키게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엘리야가 선지자를 하나님이 이제 말라기를 말라기를 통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보내는데 그 엘리야가 아버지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 아버지께로 돌이키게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야가 주의 길을 예비한다. 이런 성경은 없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에 주의 길을 예비한다는 것은 세례 요한의 역할이라고 마태복음 삼 장 마가복음 일 장에서 나오죠. 그런데 이것은 세례 요한이 자기가 광야에서 주의 길을 예비한다라고 얘기했지만 엘리야가 주의 길을 예비한다는 말은 없습니다. 엘리야는 여기서 말라기 본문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께로 돌이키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성경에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세례 요한이 왔다라고 얘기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 그래서 아까 자 여기 주의 아까 그렇게 돼 있었죠. 자녀들의 마음을 자녀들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킨다. 요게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을 곧 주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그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아까 그 이사야 구절이 그대로 나오죠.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른 자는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는 백성을 준비하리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엘리야가 온다는 것이 아니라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 엘리야의 역할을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공동번역 엘리야의 정신과 능력을 가지고, 표준새 번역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지고, 현대인의 성경 엘리야의 정신과 능력을 가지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세례 요한이 엘리야인 줄을 몰랐다. 본인도 몰랐습니다. 자, 여기 요한복음 일 장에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아니다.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리라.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나는 선지자 이사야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세례 요한 자신도 자신은 엘리야가 아니라고 대답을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조차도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 아니라고 모릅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서 고난을 받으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엘리야가 세례 요한의 육체로 왔다 이것이 아니고, 자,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 엘리야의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엘리야와 동일한 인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상징적으로 비유하고 정한 것이고 제자들도 엘리야도 몰랐습니다. 그러면 자, 이걸 몰랐기 때문에 배도한 것이다. 그럼 제자들도 몰랐으니까 제자들도 배도한 것입니까?
그 다음에 세례 요한이 천국에 가지 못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자, 그걸 마, 마태복음 십일 장을 예를 들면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난 이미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그의 작은 자도 그보다 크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 봐라, 천국에서 제일 작은 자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고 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천국에 못 갔다. 이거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자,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가장 큰 세례 요한이 구원을 받지 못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그러면 교주들은, 그 이단 교주들은 여자가 안 낳습니까? 그럼 그 사람들도 구원을 못 받죠. 그러니까 이것은 천국의 현재적인 가치성, 복음의 가치성을 말하는 겁니다. 자, 말해서 지금 세례 요한은 지금 현 세상에 있습니다. 지상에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들도, 천국에 지금 현재 있는 작은 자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는 겁니다. 그것은 천국의 가치성, 상대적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예, 이걸 가지고 세례 요한은 구원을 못 받았다. 그러면 여자가 낳은 중에서 세례 요한이 가장 큽니다. 뭐 이단 교주들은 다 구원 못 받았죠. 세례 요한이 예수가 메시아인 것을 의심했다. 이것을 무지하게 많이 주장합니다. 자, 마태복음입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여쭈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오 절입니다. 자, 요한은 이제 옥에 갇혔습니다. 곧 죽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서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유대인들의 메시아관은 로마로부터 유대인들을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왕국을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런 일을 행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어, 요한은 이 예수님이 바로 오신다고 하는 예수님이 메시아가 당신입니까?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엉뚱한 얘기를 하십니다. 자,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그랬는데 뭐 맹인이 걷고 무슨 나병 환자가 깨끗함 받고 이런 이상한 얘기를 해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도대체 예수님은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것은 이사야서가 말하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성취입니다. 자, 이사야 사십일 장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가방에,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이사야 삼십오 장 그때 소경의 눈이 밝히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리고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벙어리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 광야에서 물이 솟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입니다. 자, 이 귀절을 인용해서 예수님은 에, 이 세례 요한에게, 그 제자에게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전달받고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 예수님이 바로 이사야에서 나오는 그 메시아라는 것을 직감했을 것입니다. 다만 유대인들의 알고 있었던 그 메시아관과는 다르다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메시아의 왕국은 이 세상 나라가 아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거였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에 넘기지 않게 하였을 것이다. 만일 예수님의 메시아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을 하지 않도록 했겠죠. 또 예수님이 유대인들한테 넘겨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메시아의 왕국은 이 세상 나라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그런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을 정말로 몰랐을까? 알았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려고 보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십니다. 자, 그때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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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날 세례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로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뭐라고 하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일 장 삼십 절에서 뭐라 하냐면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삼십 절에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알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세례 요한은 이렇게 합니다. 예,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줄 때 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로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는 내 기뻐하는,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라고 하는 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이 비둘기처럼 하늘로 내려와서 그의 머무르는 것을 가지고 요한복음 일 장 삼십삼 절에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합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푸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줄을 알라 하셨기에. 자, 말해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의 머리에 머무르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그렇게 성령이 내려서 누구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면 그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줄 알라, 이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놓고 일 장 삼십삼 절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이렇게 세례 요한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자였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비난하였느냐? 절대로 비난한 적이 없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주, 강 건너에서 세례를 주는 걸 보고 세례 요한한테 얘기를 합니다. 어? 제자들이 저 예수님의 제자들이 강 건너에서 세례를 주는데 사람들이 다 그한테로 갑니다. 근데 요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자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세례 요한을 얘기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비난했습니까? 그런 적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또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또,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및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리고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보낸 겁니다. 예수님에게. 그리고 자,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도다 라고 말하는 구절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무슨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뭐 미워하고 뭐 어쩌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할 필요는 없죠. 자, 마지막으로 결론을 내겠습니다. 예수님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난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신구약 모든 사람들은 여자가 다 낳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심지어 예수님도 여자가 낳았죠. 그렇다면 세례 요한은 가장 큰 인물이 됩니다. 그럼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인물이 천국에 가지 못한다? 그럼 누가 천국에 갔습니까? 뭐 이단의 교주나 목사나 지도자 이 사람들은 여자가 낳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다 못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성경은 해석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예, 요한복음 아, 저 십일 장 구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세례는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보다 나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세례 요한이 천국에 가지 못하였다? 그럼 구약 선지자들은 모두 천국에 가지 못했을 겁니다. 자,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혀서 있었고 죽기 전에 이 제자들을 보내서 예수님께 오실 메시아의 확증을 하기 위하여 보냈습니다. 자, 예수의 메시아를 부정한 것이 아닙니다. 자, 네 번째, 이 천국의 가치성과 복음의 중요성이라는 그 관점에서 해석해야 됩니다. 세례 요한이 선지자보다 나은 자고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인물이었고, 예수님은 말라기 삼 장을 인용하면서 세례 요한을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사자로 설명하십니다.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러 왔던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선지자로 언급됩니다. 자, 예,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구속사가 배도 멸망 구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만일 배도를 무슨 범죄한 것을 배도한다. 그러면 모든 인류는 한 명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구속사는 뭡니까? 선택, 타락, 구속입니다. 하나님이 선택을 했지만 사람들은 계속 지속적으로 타락하고 범죄합니다. 그것은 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들은 그들을 계속 용서하시고 참으시고 선지자 사사들을 보내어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도록 권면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에 대속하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자, 이런 성경 구절이 나오죠. 여기 로마서 삼 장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낸 것이다. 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과 같이 내가 네 자녀들을 모으려 한 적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도다. 자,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오래 참고 회개하고 계속 선지자들을 보내면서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타락하고 범죄를 했죠.
자, 그러면 왜 수많은 이 마지막으로 요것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왜 이단들이 세례 요한을 자꾸 구원을 못 받았다, 배도자다라고 이렇게 얘기할까요? 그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자, 그 이유는 이단들의 교주들은 대부분 이전에 다른 이단에 몸을 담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처음에 몸을 담고 있었던 곳을 이단이라고 하거나 그러면은 자기 자신도 역시 이단이 되고 맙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그들이 배도했다고 주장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배도자라고 하고 자기가 전에 있었던 이단 교주들을 세례 요한이라고 비유합니다. 두 번째, 자신이 먼저 있었던 온 이단들의 교리를 모방해서 자신들의 교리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그 교리를 무조건 비난했다가는 자기도 이 정당화시킬 수가 없으니까 세례 요한이 배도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신이 먼저 있었던 이단 교주를 길을 예배하는 자고 사명자다, 세례 요한이다. 그러면 자신은 뭐가 됩니까? 메시아가 되는 겁니다. 이 신격화되기 때문에 이런 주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의심하다가 구원을 받지 못했다. 이렇게 가르치면 어떤 효과가 납니까? 자신이 메시아를 의심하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위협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엘리야가 세례 요한으로 왔다. 이렇게 얘기하면 재림 예수도 다른 사람의 육체로 왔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수많은 이단들이 세례 요한을 배도자라고 하고 천국에 가지 못했다고 하고 하는데 그 이유가 거의 다 똑같습니다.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교주들은 바로 앞에 다른 이단들의 교주들을 세례 요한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